세 친구의 변론을 다 들으면서 욥이 느낀 것은, 아, 이 사람들은 자기 얘기밖에는 할 줄 모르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결같이 욥을 다 죄인이라고 딱 규정을 해놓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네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았다면 왜 이와 같은 재앙이 너에게 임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그냥 동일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이 생각할 때에는 이 세 사람 다 똑같은 틀 속에서 자기를 다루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데, 보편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 맞다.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인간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런 얘기는 틀린 말이 아니지요. 그런데 지금 욥을 그 틀 속에다가 집어넣고 그러니까 너도 죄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그런 입장이 돼버렸으니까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이 세 사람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나타난 현상을 보고 너는 죄가 틀림없어. 너의 죄는 하나님 앞에 이제 다 드러난 거야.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렇게 심각한 재앙을 너에게 내린 거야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거기에다가 다 짜 맞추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생각을 얘기하면서 요만큼의 여지도 없어요. 무조건 너는 죄인이야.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죄가 너에게 임한 거야. 저는 조금 안타까웠어요. 이 세 친구들이 얘기하는 것은 보편적으로는 다 맞는 거잖아요. 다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거 외에는 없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게 독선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같은 것들은 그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아요. 일어난 그 일에 대해서만 얘기하려고 드니까 자기의 주장이 맞는데도 불구하고 독선이 되어 버리는 거예요.
한 번만 더 생각하면 독선에 이르지 않고 한 번만 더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가 더 깊은 차원에서 이해되었을 텐데, 한 번만 더 생각하면 욥을 정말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해했을 텐데. 그러니까 욥이 볼 때에는 자기들이 얘기하는 그 보편적인 진리를 가지고 자기를 죄인으로 몰고 가는 그 사람들, 똑같은 그 틀을 가지고 자기를 옥죄어 오고 있는 이 사람들의 그 거짓됨을 지금 보면서 지금 이렇게 분통에 차서 너희들은 다 거짓말하는 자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 사람들이 이 독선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첫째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 때문에 그래요. 자기 중심적이에요. 내 생각이 옳다는 거예요. 내 판단이 옳다는 거예요. 내 생각 외에 다른 것은 여기 끼워 맞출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독선이라는 거예요. 나만 옳고 너는 틀렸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게 그게 독선입니다. 그런데 이 독선이 교만에 빠지기 쉬워요. 독선은 교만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아니, 어쩌면 교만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 중심적인 그 틀을 가지고 독선에 이르게 되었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욥은 이 친구들에게 바로 지금 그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의 얘기가 일반적으로는 맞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속에서는 그게 하나님 앞에 아주 교만한 생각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독선에 이르게 된다고요? 자기 중심적인 교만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는 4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 세 친구들의 변론이 참 헛되다라고 하는 그런 결과에 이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결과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그런 결과에 이르기 때문에 너희들의 그 장황한 얘기들은 다 헛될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하고 아무리 맞는 얘기를 해도 그 상황에 하나님의 뜻이 무시되고 자기의 뜻만 드러나게 된다고 하면 그건 다 헛된 말이라는 거예요. 말은 맞는데 그 말하는 사람 때문에 그 말이 다 퇴색되어 버려지는 그런 경우도 있고, 말은 맞는 말인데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게 되면 그건 다 헛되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말은 아무리 논리정연하고 맞다고 해도 그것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왜 독선에 빠집니까? 그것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가지고 그 사람을 심각하게 몰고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알량하고 짤막한 지식, 그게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가령 예를 들자면 부모가 자식의 허물을 덮어주느라고 거짓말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식이 잘못을 저지른 건 분명 잘못한 거지만 부모가 그 자식의 생명을 살려내기 위해서 그 죄를 다 자기가 짊어지고 그렇게 나서는 것, 그거는 잘못입니까? 잘못일지라도 잘못으로 여기지 않는 게 그게 바른 판단이에요. 왜? 부모니까. 그런데 지금 그런 기가 막힌 상황들, 그런 당연한 상황들, 이런 것들은 다 무시하고 자기의 주장 하나만 가지고 지금 욥을 죄인이라고 몰고 가니까 그러니까 이게 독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13절부터 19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보면 이런 헛된 변론을 상대하기보다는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의뢰함으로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겠다라고 그렇게 지금 욥이 입장을 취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 독선이라고 하는 것은 옳은 얘기를 하지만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옳다고 해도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옳은 얘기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왔어요. 그런데 욥을 오히려 더 심각한 상황으로 몰고 가는 것. 그러면 그 친구들은 옳은 얘기를 통해서 이 욥을 위로하는 게 아니라 이 욥의 마음에 상처난 곳에 더 소금을 뿌리고 더 깊은 상처를 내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게 독선으로 아집으로 흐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지금 이런 선과 악에 대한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겠느냐고요. 욥이 지금 당한 이 처지와 형편을 보면서 그 처참한 몰고를 보면서 네가 잘못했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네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 속이고 있는 게 있고 죄를 저지른 게 있기 때문에 지금 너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야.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대고 막 심각하게 몰고 가야 되겠느냐고요. 그것도 겉으로 볼 때에는 자기는 의롭고 너는 죄인이다 라고 하는 그런 포장을 해가지고 그게 옳은 일입니까? 그게 친구에게 바른 행동입니까? 그건 친구들 사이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식을 키울 때에도 그 자식의 잘못이 드러나면 아주 혹독하게 다루는 부모들이 있어요.
근데 저 자신도 그런 것 같아요. 그걸 아주 혹독하게 다루어 갑니다. 그래야만 될 것처럼 생각이 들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그 잘못을 저지르는 그 상황 속에서 나를 투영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적용을 해보고, 그래, 내가 이랬으니까 이런 일이 있었지, 나라면 이랬을 거야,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자식을 그냥 그렇게 뭘 이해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마치 내가 저지른 것인 양 아주 심각하게 채찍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야만 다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하기 때문에 이런 독선에 빠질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욥의 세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을 완전히 이렇게 다 누질러 놔야 그 욥이 당한 그 고통에 나도 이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거꾸로 이 세 친구들에게 투영됐기 때문에 이런 심각한 얘기를 하고 있다. 학자들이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스스로 한번 떠올려 봤어요. 내가 내 자식들을 다룰 때, 아니면 내가 목회하는 그 성도들을 다룰 때 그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심각하게 책망을 하고 그랬던 적은 없었나? 만약에 그랬으면 그 이유가 뭘까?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도 그 구렁텅이에 빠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막 나에게 파고 들어서 그러는 경우도 없잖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가 되든지 간에 욥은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싶어하는 게 뭘까요? 하나님과 변론하도록, 하나님과 변론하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어야 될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를 하나님의 잣대를 가지고 심판하려고 드는 그 모습, 정말 너희들이 나에게 이렇게 행하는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잘했다고 변론하겠느냐? 그러면서 오히려 욥이 막 몰고 가는 상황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욥의 이 모습도 온전히 옳다고 볼 수는 없어요. 나는 잘못이 없어. 나는 죄인이 아니야. 아주 대놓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는 보편적인 그런 진리에서 어긋나는 그런 입장을 취하기 때문에 욥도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 그 욥의 그 마음, 그 속내를 우리가 헤아리자면 너희들이 정말 친구라면 나를 이렇게 심각한 상황으로 그렇게 틀 속에 집어넣고 독선적으로 나를 다룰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만날 수 있도록 너희들이 나에게 어떤 위로를 해주고 그런 상황으로 몰고 가야 되는 것 아니냐. 그러면서 욥이 하는 말이 뭐예요? 너희들이 나에게 이렇게 독선적인 얘기를 하는 거, 나 이제 그 얘기 듣지 않겠다. 그러면서 13절에 그런 말씀을 해요. 너희는 잠잠해라. 나를 버려둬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하나님 앞에 이제 내가 당하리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독선은 친구를 살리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옳은 얘기를 해도 독선적인 그런 마음을 가진 자가 얘기하는 것은 오히려 더 심각한 아픔을 줄 뿐이에요. 내가 판단할 때 내 생각이 옳아. 그래도 그 친구가 내가 옳은 생각을 가지고 그 친구에게 얘기할 때 씨알도 먹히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친구에게 지금 이 상황을 밝히는 게 그게 최선이다라고 생각되어지지 않는다면 거기에 내가 그런 것들을 막 쏟아 부어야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처럼 그런 착각하지 말고 그냥 묵묵하게 기다려주고 스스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가는 것이, 그것이 정말 환난을 당한 욥이 원했던 방법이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당하겠다. 내가 세상과 사람을 이제 의지하지 않을 거야. 내가 당할 거야. 이 아픔 속에서도 나 끝까지 인내하면서 내가 이 아픔의 길을 갈 거야. 내가 당하겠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정말 해결점은 하나님 앞에 내가 엎드려지는 것, 그것밖에는 없는 거야 라고 욥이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나에게 얘기하지 마라. 내가 무슨 선택을 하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당할 거야. 그러면서 이 친구들을 그렇게 돌려 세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딜레마에 빠질 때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옳다고 생각되는 자리에 서 있을 때 내가 독선적으로 이 사람을 다룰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되어지면 그냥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해 줄지언정 이게 옳은 얘기야, 이게 옳은 방법이야 그러면서 막 그 사람에게 심각한 상황을 더 얹어주지 마세요. 우리 인간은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해야 돼요. 구주의 인내를 가지고 견디셔야 돼요. 그리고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했던 우리 주님처럼 여러분 겸손하세요. 그리고 인내하면서 기다려주세요. 하나님과 그 사람이 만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다릴 뿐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 살아있는 모든 인간들이 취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임을 명심하시고 독선을 부리는 자리에 서지 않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